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속의 풍조 중에 하나는요, 효율성입니다. 최저의 그 투자를 가지고 최대치의 이익을 뽑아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훌륭한 삶이고 인정받는 모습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요, 좋은 밭을 찾아가서 복음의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좋은 밭, 믿음을 가지고 있는 밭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제가 좋은 밭이에요. 저에게 좀 뿌려주세요 라고 하는 분 아마 없을 것입니다. 결국 좋은 밭에 떨어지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의 씨를 뿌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떠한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능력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요, 진정성과 확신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담겨진 이 복음의 씨앗도 수많은 씨 뿌림이 있었기 때문에 심겨질 수 있었습니다. 나를 향한 그 씨를 뿌리기 위해서 수많은 씨앗들이 이미 사라졌고요, 수많은 헛손질도 있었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것은 무가치한 일이야, 무의미한 일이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측면에서 보면 그 모든 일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에 가장 귀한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당장 결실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씨앗을 던지는 그 나의 노력이 속절없이 물거품이 되고 때로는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허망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뿌린 복음의 씨앗이 하나님의 마음에 잇된 것이라고 하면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오늘 비유의 끝에 이러한 말씀하셨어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예수님께서도요, 이러한 마음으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의 복음이 가득한 시대 속에 예수님은요, 들을 수 있는 사람을 향해서 복음의 씨앗을 던지셨습니다. 누구에게만 특정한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복음의 씨앗을 던지셨습니다. 그 외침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한정되어 있고 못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더욱더 많다라고 하는 사실 예수님 잘 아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 구원받은 우리가 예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미 복음의 씨앗이 담겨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바로 복음의 씨앗을 다른 이들에게 뿌리고 심는 일입니다. 그 일을 감당할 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부터 해요. 아, 목사님, 제가 아는 것이 없어서요. 어떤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전도를 하려고 하면 이야기가 턱턱 막힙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겸손으로 고백하는 것 참 귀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겸손 속에 숨겨진 복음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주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진정으로 복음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지적인 전달, 화려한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주인이라고 하는 증거이고 간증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신 여러분의 삶, 그 삶을 직접 묵상하고 그 삶을 다른 이들에게 던지십시오. 시절이 어려울 때일수록 자신의 일에 성실한 사람들이 필요한 법입니다. 우리의 일은 하나님의 복음의 씨앗을 열심히 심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일에 동참하는 기쁨을 한껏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